제가 실은 내년 총선을 준비하면서 많은 고심을 했습니다.
네.
쉽지 않은 결정이었죠. 근데 지난번 지방선거 공천 과정을 보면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.
네.
그 이유는 광명의 민주당원과 또 시민들이 요구하는 대로 우리 민주당의 지역 현장이 가지 않고 위반하고 어떻게 보면은 지역의 맹주로서의 역할만 하면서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고, 또한 박성원 시장이라는 그 걸쭉한 시장이 있었는데 중간에 커트푼 시키고 또 지방의원들 공천하는 과정에서도 공정성을 잃어버리고 공천하는 과정을 보면서 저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.
네. 네.
광명의 민주당 그리고 광명의 시민들에게 강신성이가 좀 바꿔서 확실하게 민주당을 위해서 일하고 싶다. 또 할 수 있다.
네.
이런 생각을 가지고 제가 출마를 하게 된 동기입니다.
예, 그렇다면 뭐 공천 과정의 공정성이나 투명성을 담보하려면 공천 룰이나 이런 것들이 좀 어떻게 바뀌어야 정말 공정한 공천 경쟁이 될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십니까?
네. 그러한 부분은 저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요. 실은 당원이 주인이고 당원이 관리할 수 있고 당원들이 행할 수 있는 그러한 공정으로 바뀌어야 되고, 이런 모든 것들은 실은 이제 우리 최고위원회에서 당 지도부에서 저는 결정하고 혁신위가 마련한 모든 부분들 함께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. 네.